역사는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오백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백오십삼 세대에 이백오십오 명 정도 거주하고 있고, 용성면 이십구, 용성면에 이십구 개 리가 있는데 그 중에 두 번째로 큰 동네입니다. 우리 동네는 실질적으로는 옛날에는 좀 빈촌이라서 게으른 사람들이 많이 살아. 큰 논밭이 없어. 미산리는 별로 전들이 별로 없이 좀 게으른 사람들이 모이가 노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단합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인심, 인심이 아주 좋다. 인심 좋고 사람 공기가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장수하신다. 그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미산의 가장 큰 자랑은 여러분들 저 뒤에 가면 뒷숲, 오래된 그 고목, 그러니까 보호수, 경산시에서 보호해주는 보호수가 한 백이십 그루 정도 조성이 돼 있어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고, 뒷숲은 옛날에 우리가 클 때 못하는 게 안 되는 게 없었습니다. 안 되는 게. 놀이터도 되고, 옛날에는 뒷숲에 물이 맑았기 때문에 우리가 학교 갔다 오면은 그러면 거기 가가지고 고기, 뭐 민물 고기 잡아가 매운탕도 끓여 먹고, 놀 데가 없잖아. 놀이터가 없잖아. 그 가면 그 고목 올라가서 그 놀이터, 쉼터, 모든 역할을 다. 지금은 이제 주로 쉼터만 되는 상태지. 이 마을 소규모 사업을 처음에 시작할 때 마을 이, 마을 회관 이 층을 마을 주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뭐 회의도 하고 커뮤니케이터, 커뮤니케이트도 하고 리모델링하고 젊은, 젊은 사람들이 오손도손 모여서 회의하는 공간도 마련해보고 좀 쉬는 공간으로 마련하고, 촌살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좀 찾아와서, 찾아와가지고 또 젊은 사람들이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젊은 사람들이 한 열 분 정도 여성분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주로 이사 가면서 젊은 사람들이 모이가 요리도 연구하고 뭐 가정에서 또 이야기하고 하려 했는데 좀 지금 잘 안 되, 안 되어가고 있고, 관심 있는 사람들을 다시 모아서 좋은 환경을 만들어 놨으니까 좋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동네에 내 친구들이 동기가 같이 자고 초등학교, 중학교까지 논 동기가 삼십 명이라요. 삼십 명인데 그 친구들이 이제 다 이제 대한민국 어디에 흩어져가 열심히 경제활동을 하다가 돌아와서 우리 친구, 그러니까 우리 지금 계신 어르신들과는 좀 더 다른 노후가 될 수 있도록 노후를 즐길, 편하게 친구들끼리 즐길 수 있는 마을. 이제 우리 육십 대면 농사도 안 짓잖아요. 다 이제 쉬는 시간이니까. 다시 돌아온 친구들이 옛날을 생각하면서 뒷숲에서 즐겁게 놀 수 있는 그런 마을을 만들고 싶습니다.